선생님이 뭐 어쩔 수 없어. 내가 이게 뭐 정확하게 하고 싶은데 책마다 틀려요.
네.
대부분 책들은 근데 두 배로 나와. 그래서 태양보다 질량이 2배 이상이면 요렇게 돼.
네.
그 다음에 이제 블랙홀인데 블랙홀도 이게 책마다 틀려요. 근데 보통은 3배 정도, 태양 질량의 3배 정도 되면 이 중성자성이 블랙홀이 되는 거야. 알겠어요?
네.
왜가? 이게 우리 별의 진화예요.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선생님이 거기 어디까지 했냐? 31페이지까지 한 거예요. 31페이지까지. 자, 그러면 선생님이 아까 건너뛴 거 17페이지를 보세요. 17페이지. 자, HR도와 별의 종류 합시다.
네.
자, 이거 잊어버리면 안 된다.
네.
잊어버리지 마세요. 찍어 빨리.
네.
안 찍어도 돼?
아, 사자 다 적었어요.
적었어? 그래요.
네.
자, HR도.
네.
HR도의 H하고 R은 거기 옆에 오른쪽에 보면은 그 과학자들 이름 앞자 딴 거예요. 응? 예, 헤르츠 뭐뭐뭐, 그다음 러셀이라는 아저씨 있죠? 헤르츠 스프롱하고 러셀이라는 과학자 이름에 H, 헤르츠 H하고 러셀 R을 따서 만든 그래프야. 어?
네.
HR도.
네.
자, 이거는 이제 좀 정리한 표라고 생각하면 돼.
네.
별을 갖다가 별의 종류가 많지 않니? 아, 쌤이 이거 자 봐. 좀 책이 없는 얘기니까 잘 들어.
네.
얘 별이다.
네.
얘도 별이죠?
네.
얘도 별이야.
네.
얘도 별이에요.
네.
얘도 별이고.
네.
얘도 별이야.
네.
얘도 별이야.
네.
선생님 동그라미, 노란색 동그라미로 한 것들 전부 다 이게 별이에요, 별. 이 별들을, 예? 헤르츠 스트롱 아저씨하고 러셀 아저씨가 정리한 거야. 그래프에다가. 그거를 HR도라고 하는데, 시험에 잘 나와요.
네.
표면 온도와 절대 등급이라고 되어 있는데, 표면 온도라는 말 대신에 여기에 뭐가 올 수 있을까? 절대 등급이란 말 대신에 뭐가 올 수 있을까? 이거 밝기 올 수 있다. 광도 올 수 있다. 쓰세요.
절대 등급이랑 같은 말로 밝기. 그 다음 밝기랑 같은 말로 광도. 표면 온도라는 말 대신에 이거 스펙트럼형 나올 수 있어요. 솔직히 여기는 선생님 지금 하는 거 있죠? 요거 모르면 안 되는데, 우리 예전에 그거 했었던 거예요. 푸른색 별, 그 다음 백색 별, 그 다음에 황색 별, 적색 별.
잠깐만요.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색깔. 응?
네.
얘 푸른색 별이 온도가 높은 거고, 자, 이쪽으로 갈수록 온도가 낮은 거죠.
온도가 음, 낮아져.
저온. 그지?
네.
얘 스펙트럼형 어떻게 되죠? 5. 자, 스펙트럼형이라고 해서 이렇게 나올 거야. 이 그래프에서. 그러면 O형이 푸른색이고 M형이 적색이야.
네.
그래서 O형은 고온이란 뜻이고 M형은 저온이란 뜻이야.
네.
그러니까 스펙트럼형도 표면 온도예요. 알겠니?
네.
같은 말이야.
네.
그 다음. 야, 절대등급이 뭐였지? 절대등급?
어,
절대등급? 오늘 large M 쓰는데 모든 별들을 어디?
그 10,
10파섹 같은 거리에다 갖다 놓고 매긴 등급이죠.
네.
이때 등급이 높을수록 낮을수록?
절대는
등급이 낮을수록 밝은 별이 실제로 밝은 별이지, 그지?
네.
그래 안 그래?
네.
등급이 낮을수록 실제로 밝은 별이다. 그래서 등급은 뭐야? 별의 밝기예요, 밝기. 어?
네.
그리고 광도가 뭐지? 그리고 광도? 별이 방출하는 에너지라고 했지, 그죠?
네.
어? 별이 방출하는 에너지야. 그러니까 이것도 뭐야?
네.
밝기 같은 거야, 밝기. 얼마나 밝냐. 식 어떻게 되는지 기억나나?
광도 L은
역시 T 4제곱 P.
4파이 R제곱에 시그마 T 4제곱.
아, 네.
기억나요? 그러니까 광도도 밝기야. 그래서 광도, 밝기, 절대등급 다 같은 말이야. 어? 자, 무슨 말인지는 이제 좀 이따 보면 알 거예요. 아, 근데 이 헤르츠 스트롱 아저씨, 러셀 아저씨가, 아, 이거 그래프 만들 때 좀 선생님 마음에 안 들어. 아, 이게 뭐가 많이 만드냐면 이쪽으로 갈수록 온도 높아요.
네.
이쪽으로 갈수록 온도 높게 만든 게 아니라 이쪽으로 갈수록 온도 높게 만들어놨어. 하하. 그 밝기는 이거야. 여기 위로 갈수록 밝아요. 그러니까 온도도 이렇게 이쪽으로 갈수록 온도 높다 이렇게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온도를 이쪽으로 갈수록 높아. 그러면 스펙트럼형 어떻게 될까? 여기가 O야, 얘가. 얘가 M이고. 그 밑에 보면은 그 그래프 있죠? 허르츠 스트롱 그래프 보면 이쪽이 O라고 돼 있지. 이쪽으로 갈수록 M으로 돼 있고.
네.
그냥.
네.
그냥 밝기인데 이게 밝기 대신에 뭐로 나올 수 있어? 절대등급으로 나올 수도 있고 뭐로도 나올 수 있지? 광도로도 나올 수 있는데 조심해야 될 거. 우리 예를 들어서 이게 절대등급이다 지금. 얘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얘가 1, 2 이렇게 돼야 돼요. 어?
네.
자, 등급은 낮을수록 밝은 별이었어. 그래서 0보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보다 마이너스 2가 밝은 거지? 그냥 그래.
네.
위쪽으로 갈수록 절대등급으로 나왔을 때야. 지금 말하는 거. 이게 절대등급으로 나왔을 때는 숫자가 위로 갈수록 작아져야 된다. 어?
네.
음의 값이 나와야 된다. 됐죠? 그 다음 책에 없는데 이거 쓰세요. 책에 반지름이라 나왔는데 별의 크기. 이쪽으로 갈수록 별이 큰 거야. 이쪽으로 갈수록 반지름이 작은 거겠네. 어?
네.
그래서 이쪽으로 갈수록 밝고, 이쪽으로 갈수록 온도 높고, 이쪽으로 갈수록 밝고, 그다음 이쪽으로 갈수록 큰 거예요. 됐죠? 됐지? 자, 그러면 거기다가 쓰세요. 요쯤에다가 이거 쓰세요. 여기가 백색 왜성이야. 요렇게가 주계열성이에요. 주계열성. 자, 여기가 이제 거성자리야. 근데 위에 게 반지름이 더 크니까 여기가 초거성이고 여기가 적색거성이에요.
얘가 거성인데 이쪽 위에 있는 게 초거성이고 이쪽에 있는 게 적색 거성이에요. 뭔 말인지 가죠? 이해하지?
네.
자, 태양은 주계열성이야. 스펙트럼형은 G형이에요. 밝기는 마이너스 27인데 요즘 아, 절대등급은 4등급 정도 돼요. 여기다 그냥 안 쓸게. 태양은 요 정도 된다. 태양. 태양. 표시해놓으세요. 여기다 대략적으로. 그래서 태양은 절대등급으로 하면 대략 선생님 기억이 정확하지 않은데 아마 4등급이 맞을 거예요. 태양은 자 4등급 정도 되고, 얘가 스펙트럼형은 G형. 그래서 별은 주계열성이라죠. 수소들의 핵융합에서 에너지 만들고 있으니까, 중심에서 수소가 핵융합해서 에너지 만들고 있으니까 태양은 주계열성이야. 그러니까 이 안에 점이 찍혀야 돼. 이게 뭔 얘기냐면 여기 안에 점 찍힌 애들은 주계열성이야 이런 뜻이야. 어?
네.
그럼 여기 만약 점 찍혀있다. 얘 이 별은 뭐야? 이 A별은 백색 왜성이라는 뜻이고.
네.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시험 문제 나올 때 이렇게 나올 거예요. 선생님이 저기다 이렇게 써뒀는데 시험 문제에서는 저렇게 안 나오고 이렇게만 나와.
네.
이것도 안 나올 거야. 이것도 이렇게 나올 거고, 여기가 뭐 밝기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A별, B별, C별, D별. 자, 선생님 문제 내볼게요. 자, 이 별 A는 주계열성에 해당한다. 맞았어요.
이
A별은 주계열성에 해당한다. 맞았어요.
동급이었으니까
주계열성은 여기 있는 애가 주계열성이니까.
근데
A는 지금 여기 있잖아. 이거 백색 왜성이라고 봐야지.
네.
그래프 이쪽 아래쪽에 여기 점 찍힌 애들은 백색 왜성이야. 알겠어요?
네.
주계열성 아니야. 알겠니? 그 얘기야. 주계열성이 되려면 여기에 점 찍혀야 돼. 요 안에. 어?
네.
그래서 B가 주계열성일 가능성이 높고 C하고 D는 거성일 가능성이 높은데 그 중에서 C가 초거성, D가 적색거성. 둘 중에 하나가 초거성이고 하나가 적색거성이면. 어? 또 하나 문제 내볼게요. 다음 별 중에서 가장 밝게 보이는 별은?
뭐 C지, C. 여기 이게 밝기잖아. 어?
네.
얘가 제일 밝다, 지금.
저,
어? 다음 별 중에서 온도가 가장 높은 별은?
A,
A가 있죠, A. 얘가 온도 제일 높죠.
네.
어? 이렇게 한 거야. 알겠니?
네.
할 수 있어?
네.
이렇게 하면 돼. 어?
근데 가장 밝게 보이는 그건 거북이, 전 거북이 있는 게 그것도
뭐라고? 아, 실제로 가장 밝은 별이야. 선생님 말 잘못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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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실제로 가장 밝은 별은 이렇게. 쏘리.
그래가지고 헷갈렸어.
아, 그래, 그래. 미안하다. 선생님 잘못 물어봤어.
네,
실제로 가장 밝은 별은 여기서 이제 얘가 실제로 가장 밝겠지.
네,
됐죠? 이해가죠? 무슨 말인지?
네,
자, 이게 우리 HR도. 헤르츠 스트롱 아저씨하고 러셀 아저씨가 만든 표인데, 아, 이 아저씨가 만든 표인데 좀 마음에 안 드는 건 온도가 이쪽으로 갈수록 높다라는 거. 그거만 좀 조심하면 돼요. 알겠죠?
네, 네,
네? 됐지?
네,
자, 이렇게 해서 자, 우리 HR도가 끝났어요. 나머지는 다 선생님이 한 거니까 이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우리 책의 문제를 한번 봅시다. 22페이지 보세요.
네,
자, 22페이지에 있는 문제. 자, 거기에서 4번을 봅시다. 오늘 한 거.
네.
다음은 별의 여러 가지 물리량을 나열한 것이다. 자, 1번. 가4 중에서 HR도에서 가로축 물리량으로 적합한 것. 가로축. 여기네, 이거.
가로축 물리량 하면
표면 온도네요. 표면 온도니까 표면 온도 대신에 뭐도 올 수 있지? 스펙트럼형도 올 수 있죠.
네. 이렇게 분광형 라.
따라서 라하고 바가 되겠죠. 응?
아,
아, 스펙트럼형을 다른 말로 뭐라 그래요?
분광형.
그렇죠. 우리나라 말로는 분광형이라고 해요. 스펙트럼형을 다른 말로 이걸 스펙트럼형이라고도 하고, 스펙트럼형이라는 말도 많이 써요. 우리말로는 분광형이다 그래요. 우리 분광기로 가서 분광기로 별의 빛을 분산시켜서 본 거니까 분광형이라고.
네,
그래서 1번은 라하고 바가 되겠네요. 맞나?
네.
그 다음에 2번 HR도 세로축. 세로축이 뭐가 돼야 돼요?
나와,
밝기가 돼야 되죠.
네.
밝기가 어떤 게 밝기에 해당하지?
나와,
그렇죠. 나하고 사가 되겠네요.
사,
광도랑 절대등도. 응?
네.
왜 선생님이 저렇게 써놨는지 알겠죠? 자, 그럼 이제 됐죠. 자, 그다음 5번으로 가봅시다. 야, 5번 그 문제 한번 봐봐. 선생님이 그림 그리는 동안.
얘 뭐냐? C냐 A냐? 이거 선생님 안 보인다 이거. A인가?
맨 위에 있는 게 A, 그 다음에 아래 좀 아래 있는 게 C.
C죠? 네, B고. 네, D네요. 자, 그럼 딱 봐도 얘는 이거고 이걸 가능성이 높다, 그지?
네.
네?
네.
그죠? 자, 그러면 1번으로 봅시다. A, D가 속해 있는 별의 종류를 각각 써라. 그럼 A는 뭐예요?
초거성,
초거성일 가능성이 높고, 자, B는 주계열성일 거고, 얘는 적색거성일 거고, 얘는 백색 왜성이겠네요.
주기열, 적색거성, 백색외성.
그죠? 쉽지?
네.
네 개만 외우면 돼. 어?
네.
그 다음에 2번. AD를 표면 온도가 높은 것부터. 표면 온도는 어떤 거지? 이거지?
네.
온도 높은 건 누구야? B네요. 제일 높고, 그 다음 D, 그 다음 C, 그 다음 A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네?
네.
그래서 B, D, C, A 순서다.
네.
됐나?
네.
그래서 3번은 AD를 절대 등급이 작은 거. 절대 등급이 작다는 얘기 뭐야? 밝다는 얘기지.
네.
등급이 작을수록 밝은 거니까. 그럼 뭐 이거 제일 밝은 게 누구야? A겠네요. 그죠? 그 다음이 B, 그 다음이 C, 그 다음이 D겠네요. 그죠? 그래서 A, B, C, D네.
네.
아?
네.
아, 선생님 부등호는 이거 뺄게요. 절대 등급이라 했어요. 절대 등급 작은 거니까 얘가 제일 작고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래서 실제로는 A별이 제일 밝게 보이겠다. 맞냐?
네.
자, 여기까지.
네.
좀 쉬었다 합시다.
네.
숨 마시세요.
네.